안녕하세요. 이쁜화분입니다. 네, 오늘 아침 좋으시죠? 해가 좀 났어요. 뭐 장마 시작은 했지만 하루 정도 <laughs> 비 왔는데도 너무 눅눅해요. 근데 오늘은 지금 햇볕이 좀 쨍쨍합니다. 네, 예쁜 말 좀 전해드릴게요. 네, 참 좋은 아침입니다. 행복을 배달해 드릴게요. 네, 오늘 친구가 아침에 저에게 보내준 글이에요. 어, 아침마다 이렇게 예쁜 글을 저에게 선물을 해주는데 정말 이렇게 다시 되잡아 보게 됩니다. 마음을. 그래서 오늘도 제가 한번 살짝 인용해 볼게요. 참 좋은 아침입니다. 행복을 배달해 드립니다. 누가? 이쁜화분이. 네, 오늘도 이쁜화분이 음, 각 가정마다 행복을 배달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도 요것저것 또 할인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살펴보주세요. 오늘 이쁜화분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합니다. 첫 번째는 다나 공방분이에요. 아, 요렇게 보세요. 깨끗한, 그죠? 여기에 그레이에 보라색 꽃, 요렇게 깨끗한 흰색입니다. 요 아이들 개당 만 이천 원이죠. 앞에 줄은 만 이천 원. 요렇게 프릴프릴 되어 있는 아이들은 만 이천 원. 뒤에 또 요렇게 사각이에요. 정사각. 요렇게 예쁜 꽃이 단아하게 다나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만 원이에요. 그러면 뒤에 애들은 사만 원, 앞에 애들은 네, 사만 사천 원. 합치면 팔만 팔천 원 세트. 여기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 아이가 요렇게 하면 십사 점 오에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러면 높이는 네, 팔 점 오. 네, 여기는 구 센티미터 살짝 더 높기도 해요. 여기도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입니다. 아우, 너무 이쁘죠? 화이트. 이렇게 예쁜 색상 십 센티미터. 요 디아이도 한번 볼게요. 십, 또 높이 구 센티미터예요. 십 곱하기 구입니다. 네, 여기도 구 센티미터 나오죠. 네, 요 아이는 팔만 팔천 원. 팔만 팔천 원에서 만 삼천 원 할인된 가격. 그럼 얼마예요? 칠만 오천 원입니다. 첫 번째 다나 공방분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두 번째 다나입니다. 두 번째 다나는 뒤에 아이가 롱분으로 나왔어요. 요렇게 요 꽃병에 꽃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다나에서 나온 요렇게 돼 있는 여기 주먹 들어갑니다. 여기 큼지막한 아이가 뒤에 만 이천 원. 요건 똑같죠? 만 이천 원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네 개, 네 개예요. 네 개, 네 개. 요 아까 요거 십오, 십사에서 십오죠? 요거 십사입니다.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긴 구 점 오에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 하나 더 볼게요. 약간 오차 있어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네, 높이 구, 네, 여기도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 크죠? 십이 센티미터예요. 만 이천 원 네 개, 만 이천 원 네 개, 얼마? 구만 육천 원입니다. 구만 육천 원인데 여기도 만 육천 원이 할인된 가격이에요. 만 육천 원이면 굉장히 많이 할인 들어가요. 덤을 하나 들어도 이게 만 이천 원인데 현금 깎아드리는 거죠. 현금 깎아드려서 두 번째 아이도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세 번째, 세 번째 아이는 네, 요렇게 타원형만 여섯 개 올렸어요. 타원형만 요렇게 여섯 개. 꽃 좀 보세요. 그죠? 요렇게 생긴 아이. 여기는 요렇게 파란색 만 이천 원 하는 파란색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도 만 이천 원 여섯 개 하면 칠만 이천 원이에요. 칠만 이천 원인데 여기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 네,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에서 십 점 오입니다. 여기는 얼마 드리냐면 어, 육만 원, 만 이천 원. 요 하나가 더 들어가는 폭이죠. 네, 이렇게 여섯 개에 육만 원은 개당 만 원입니다. 세 번째 아이 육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번째 다나 공방입니다. 네 번째 다나 공방은 이렇게 만 원 하는 아이로만 네, 이렇게 묶었어요. 만 원, 흰색 두 개, 여기 그레이 색상 두 개, 여기 표현하는 빨간색, 빨간색 두 개, 여기는 이렇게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두 개입니다. 요 아이 이렇게 해서 여덟 개예요. 여덟 개 팔만 원 세트. 네, 여기 얼마죠? 구 점 오 센티미터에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아이도 네, 구 센티미터, 십, 십이죠. 오, 네, 십 센티미터. 요 아이가 조금 작았어요. 여기도 구 점, 아, 하얀색이 조금 작군요. 네, 여기 구 센티미터에 여기도 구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색상 네 가지 칼라, 네 가지 칼라예요. 팔만 원이죠. 이거는 만 오천 원 할인 드립니다. 만 오천 원 할인해서 네 번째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요 아이 이제 육 번입니다. 육 번. 네, 요렇게 또 문자가 들어왔어요. 입금했다고. <laughs> 네, 요 아이는 이제 이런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 큰 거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죠. 요렇게 요 아이는 타원형, 아니 요렇게 사각이고 요 아이가 요렇게 동그란 아이예요. 그래서 요 두 아이는 동그란 아이, 요 네 개는 요렇게 사각분입니다. 좀 다르죠? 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 사이즈 십삼 점 오, 여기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우리 키, 높이, 높이 얼마 나올까요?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구 점 오. 또 여기도 십삼 점 오에 네, 구 점 오 센티미터. 그러면 아이고, 선풍기를 펴놨더니 자꾸 넘어가네요. 네, 여기는 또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이가 두 개. 네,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십이, 우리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토탈 다 하면 얼마냐? 팔만 사천 원이에요. 팔만 사천 원인데 요 두 개가 달라서 모아모아죠. 이만 원 할인 드립니다. 이만 원 할인하면 여기 하나가 만 사천 원인데 이만 원이 많이 드리죠. 이만 원 할인해서 여섯 번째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육만 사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지금부터는 이제 꽃담 아이들이에요. 꽃담 아이들인데 요렇게 큰 아이가 하나 팔렸죠. 요 작은 아이만 남았어요. 그래서 요 아이를 오늘 또 꽃담은 오늘 이십 퍼센트 해드립니다. 여기 육만 원이고요. 여기 삼만 오천 원입니다. 구만 오천 원이죠. 구만 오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하면 또 요렇게 얼마나죠? 십. 또 여기도 십 살짝 넘습니다. 높이 십사, 높은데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 또 우리 이 아이 큰 아이예요. 이렇게 하면 십 센티미터, 네, 구 점 팔 정도. 또 여기서 이렇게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낮은 데는 십이 센티미터고요. 이렇게 가서 큰 데 가면 십사 정도 됩니다. 요런 롱분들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놓으셔도 되고 또 뭐 놓는 공간에 따라 다르죠. 네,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 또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여기 보석 다 박혀 있죠? 박혀 있고 여기도 밑에 다리 네 개에 요런 모양이에요. 사각 롱분입니다. 요거 구만 원, 아 육만 원, 육만 원, 요거 삼만 오천 원. 문자 오는 것도 보다니까 또 요렇게 돼 있는 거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구만 오천 원인데 요 아이 이십 퍼센트 세일하면 얼마? 칠만 육천 원. 네, 꽃담 일곱 번째 칠만 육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여덟 번째 아이입니다. 여덟 번째 아이는 우리 꽃담에 요렇게 생긴 롱분이에요. 요건 핑크색 꽃입니다. 요렇게 밑에 여기는 유약칠이 하나도 안 된 아이들이에요. 그러면 숨쉬기 참 좋다 그랬죠? 여름에 어, 이름값 한다는, 몸값 한다는 아이들 요렇게 요 안에 쑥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큼지막해요. 여기는 또 이렇게 다 바둑판처럼 요렇게 또 만들어 주셨고요. 조금 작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큰 아이, 네, 여기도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서 보면 여기는 짙은 다리 세 개예요. 네, 요렇게 핑크색 꽃 커사지 요렇게 큰 사이즈랍니다. 네, 여기가 두 개. 그런데 가격은 네, 여기는 오만 오천 원. 이 아이도 가격은 똑같아요. 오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십일만 원인데 네, 이렇게 볼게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삼이에요. 또 높이가 어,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십사. 네, 우리 높은 코사지 오면은 이십일이고요. 낮은 데 가면 십구. 네, 여기도 이십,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 또 목이 탁 잠겼어요. 네, 여기 이렇게 예쁜 우리 여기 롱분들이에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 심고 이러시면 참 예쁘겠죠. 팔 번 요 아이가 아, 십일만 원인데 할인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 드리면 팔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꽃담입니다. 요즘 꽃담도, 꽃담도 요즘 할인 못하게 하죠. <laughs> 네, 이 아이 허락받고 이십 퍼센트 드립니다. 여기는 빨간 코사지예요. 빨간 코사지 요렇게 여기 커피색, 아주 짙은 커피색의 빨간 코 꽃, 꽃이고, 요건 요렇게 여기도 빨간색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이쁘죠? 다리 세 개, 또 그러다지 롱분인데 무겁지 않고 여기는 유약이 발라지지 않은 그 자체 꽃담이에요. 그래서 빨간 색상 요렇게 또 보면 네, 십삼, 십삼이고 여기도 여기 십삼이 나옵니다. 입구도 넓죠? 여기 높이 십육 점 오에서 십칠, 또 여기는 십사 센티미터예요. 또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 십팔 센티미터예요. 낮은 데는 네, 조금 십칠 점 오 정도 요 아이들입니다. 여기 두 개 빨간 장미를 가지고 있는 코사지 똑같아요. 십일만 원인데 할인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리면 팔만 팔천 원에 꽃담, 네, 롱분 데려가 주세요. 네, 열 번째 아이예요. 오늘 꽃담은 다 대품들만, 대품만 행사 들어갈 겁니다. 네, 이 아이는 요렇게 만들어진, 요렇게 <laughs> 만들어진 롱분들이에요. 너무 앙증맞죠? 여기에 꽃, 요렇게 보석이 박혀 있으면서 리본, 리본으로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구멍이죠? 요렇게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또 꽃코사지 안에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진 사각, 요 하나하나 손으로 다 만들어서 우리 손자국이 다 남아 있습니다. 요렇게 정성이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또 요 아이 한번 또 볼게요. 요 아이는 이제 하얀색이죠. 여기가 이제 커피색, 여기는 하얀색으로 또 꽃 요렇게, 아우, 여기 묶음에는 또 꽃 한 송이로 딱 장식을 했고요. 네, 요 아이 밑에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 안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 같으면서도 둥근형 하나하나 다 늘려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예요. 요건 딱 두 작품밖에 없는 아이죠. 이렇게 했는데 요 아이는 개당 사만 팔천 원이에요. 사만 팔천 원. 두 개 하면은 얼마죠? 팔 이십육, 구만 육천 원이다. 두 개 하면 구만 육천 원인데 요것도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 칠만 칠천 원. 네, 요거 이쁘죠? 칠만 칠천 원에 두 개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요 오늘 이십 퍼센트 하는 거는 아마 꽃담은 네, 거의 이제 없을 겁니다. 거의 마지막이라고 보셔야 돼요. 여기 십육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 십삼 점 오에서 십사 나옵니다. 네, 요렇게 우리 꽃담 요렇게 대품일 때, 대품 할인할 때 얼른 챙겨 가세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 퍼센트 해드린 적 없죠? 네, 오늘 제가 말일 행사에 요렇게 허락을 맡았어요. <laughs> 십 번입니다. 십 번 칠만 칠천 원에 두 아이 데려가세요. 네, 정말 멋진 꽃담분입니다. 정말 멋진 꽃담인데 요렇게, 네, 요거 하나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돼 있는데 요 아이가 어, 십일 번이에요. 빨간 코사지 십일 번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 가격이 구만 원입니다. 이렇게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밑에 사각이에요. 사각 이렇게 물구멍 공기 통하게 되어 있죠. 네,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 코사지 세 개 장미 짜잔, 안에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큰 사각분이에요. 네, 요 아이 멋지죠? 요 아이도 이제 빨간색 구분할게요. 요 아이가 십일 번 구만 원. 여기는 이제 분홍색, 분홍색인데 또 여기 사각, 분홍색 꽃코사지예요. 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 사각, 밑에 받침이 다 사각이죠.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색상 보세요. 여기도 정말 약간 반짝거리는 유약이 발라져 있고 고급진, 요거는 거실이 안에서, 거실 안에서도 우리 드라이 플라워 이런 아이들 해 놓으셔도 아주 무난하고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십이 번입니다. 요 십일 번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십칠, 십칠 센티미터 크지요? 여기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 높이 십구 나갑니다. 십일 번이었고요. 여기 십이 번 십육이에요. 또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 이십, 높이가 얘가 더 크죠? 얘는 십구 센티미터, 얘는 이십 센티미터. 그쵸? 이십에서 이십 점 오. 아이고, 또 끼었군요. 네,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 두 개를 하면 가격이 좀 버거울 수 있어서 하나하나 개별 단가로 나갈게요. 십일 번 구만 원이니까 이거 칠만 이천 원. 아이고, 또 노트 바람에 휙 날렸죠. 요 아이도 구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하니까 칠만 이천 원입니다. 그래서 칠만 이천 원에 요렇게 사각 롱분을 어, 챙겨 가실 수 있는 기회예요. 십일 번 칠만 이천 원, 십이 번 칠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십삼 번, 십사 번이에요. 아, 요 아이 정말 가격 정말 좋아요. 요 아이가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인데 요렇게 카메라를 요렇게 옮겨 볼게요. 네, 요렇게 안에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요. 충분히 여기다가 합식하셔도 좋고, 여기다 어떤 아이들 이렇게 통통하게 올라올 수 있는 레티지아 뭐 이런 거 있죠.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너무 잘 어울립니다. 요 아이 요렇게 노란색, 아, 뭐 무슨 꽃일까요? 네, 꽃 반이죠. 여기도 뒷모습이에요. 이렇게 뒷모습 정말 멋지죠? 네, 여기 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에다가 요에다가 하시면 아, 진짜 이쁜데 가격은 이 아이가 팔만 원입니다. 여기 이십, 삼십이 센티미터, 삼십이 센티미터, 또 여기 이십, 또 여기도 가면 이십일 센티미터. 여기 이제 여기가 접히는 부분이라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여기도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은데, 높은데 십팔 센티미터, 우리 낮은데 십삼, 요렇게 높이 나옵니다. 이 아이가 이제 팔만 원이니까 우리 할인하면 얼마죠? 이만 육, 육만 사천 원입니다. 엄청나게 싼 아이죠? 요렇게 하나씩 데려가 보세요. 요런 행사는 마지막입니다. 여기도 요렇게 돼 있고, 또 여기는 보라색 꽃이에요. 보라색 꽃이 여기는 보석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똑같아요. 가격은 팔만 원에 보내드리는데 여기서 할인 드리죠. 밑에 밑에 이렇게 생겼어요. 이 작품은 정말 우리가 육만 원대에 사신다는 거는 상상을 못해요. 요런 기회 때 한 번씩 해보세요. 여기가 얼마 나오냐? 십구, 이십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십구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도 폭도, 폭도 얼마죠? 십팔 센티미터, 십팔에서 십구 점 오 사이가 나옵니다. 여기 낮은데 십사 점 오예요. 높은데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아이도 이제 낱개로 들어가요. 두 개면 또, 또 두 개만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뭐 두 개 다 하셔도 뭐 십이만 팔천 원밖에 안 되네, 그죠? 네, 요런데 오늘은 낱개 포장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어차피 요거는 박스를 포장해도 하나씩 밖에 안 돼서 두 개를 다 하셔도 두 개를 다 하셔도 박스는 두 개가 가야 해요. 네, 십삼 번, 십사 번. 네, 사이즈 다 보여드렸죠? 육만 사천 원, 육만 사천 원. 네, 요렇게 보내드립니다. 정말 멋진, 정말 멋진 아이예요. 정말 멋진 롱분입니다. 요거 요즘에 안 나오죠? 요즘에 요런 아이 볼 수 없습니다. 십오 번, 또 중간 아이가 십육 번이에요. 또 십칠 번, 제일 큰 아이가 십칠 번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요즘에 볼 수 없는 아이예요. 네, 요거 식재 잘 하셔놓으면 정말 멋지죠? 네, 여기 꽃 보세요. 여기 양귀비꽃 같아, 그죠? 양귀비꽃 같고 여기는 나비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세요. 정말 보석 하나하나 박히고 요 아이는 정말 멋진 아이들이에요. 다 밑에도 받침처럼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요 아이는 옆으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 세 개에 정말 이거 사장님 얼마나 공들였을까요? 요거 하나 만들기 위해서, 그쵸? 네, 요렇게 유약이 발라지지 않았고 양귀비꽃인가 이렇게 보석까지 겸비한 아주 멋진 아이고요. 또 요 안에 볼게요. 안에 이런 정도 쑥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가격이 십만 원. 여기는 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할인하면 요거는 팔만 원 가겠죠? 여기는 이제 중간 아이인데 십일만 원이에요. 십육 번, 십육 번. 요거 한 분이 다 가져가셔도 정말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너무 멋질 거예요. 또 뭐 다육이를 식재하셔도 예쁘지만 거실에 놓으셔도 정말 손색 없는, 어, 인테리어가 될 겁니다. 뒷모습은 요렇게 깔끔하면서 밑에 세 개죠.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면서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또 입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입구 이렇게 생겼고 이 아이가 십육 번. 네, 십칠 번 볼게요. 십칠 번은 여기 아이고 무슨 꽃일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다 여기는 이렇게 파서 조각을 해서 칠을 한 아이들이에요. 겉, 이렇게 곁, 겉에다 붙여놓은 아이가 아닙니다. 네, 요렇게 여기도 요렇게 돼 있고 밑에 다리죠. 요런 아이 밑에 이렇게 보시면 더 정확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따가 자로 한번 다 재볼게요. 네, 여기도 깊이 헉, 밑에 물구멍 뻥 뚫린 거 보이시죠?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아이는 이제 십이만 원이에요. 십이만 원. 네, 요렇게 아이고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 음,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만 원, 십일만 원, 십이만 원이에요. 십이만 원인데 이제 할인하면 팔만 원, 팔만 팔천 원, 구만 육천 원입니다. 구만 육천 원. 요거 하나를 하셔도 좋지만 세 개를 한 분이 다 가져가셔도 요렇게 놓는 거 강추드릴게요. 십사 센티미터예요. 여기 폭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어, 높이 이렇게 삼십, 어, 딱 삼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는 뒤에 가면 조금 더 높을 것 같고요. 여기는 삼십이에요. 또 여기 중간에 십일만 원 하는 아이는 여기 십오 센티미터면서 여기 십이, 약간 입구가 자연스러운 나팔처럼 되어 있습니다. 여기 딱 잡히네요. 삼십사 센티미터예요. 삼십사. 아, 요거 십육 번 이 아이 얼마죠? 팔만 팔천 원입니다. 오늘 이십 퍼센트 할 때 여기에 오늘 마지막이라 그랬죠? 요거 우리 제가 대품, 대품만 오늘 행사를 한다고 했어요. 여기 십이 센티미터예요. 요렇게 하면은 끝에가 삼십육 센티미터인데 더 올라가겠죠? 한 삼십칠, 팔 정도 될 것 같아요. 높이가 삼십칠, 팔 정도. 네, 여기 십칠 번입니다. 아, 멋있죠? 요런 아이 요즘에 볼 수 없는 아이예요. 볼 수 없는 아이. 요런 거 한번 할인할 때, 네, 이십 퍼센트 이제 마지막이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 할 때 얼른 품어가세요. 네, 다시 가격 말씀드릴게요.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만 원. 네, 요거 팔만 팔천 원. 요 아이 구만 육천 원입니다. 다 가격 말씀드렸죠? 세 아이 십오, 십육, 십칠 데려가세요. 네, 열여덟 번째입니다. 열여덟 번째 대품 나왔어요. 우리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엄청 크죠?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깊이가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요거 하나하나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이렇게 다 한쪽 이렇게 붙여서 붙인 면에서 꽃으로 다 이렇게 장식했어요. 다 그림 그렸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밋밋하지 않게, 네, 이렇게 하고 뒷모습이에요. 뒷모습 열여덟 번째. 아, 이렇게 볼게요. 네, 다리 네 개입니다. 한 손으로 들었죠. 그다지 무겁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또 요 밑에 안에도 이렇게 보시면 살짝 네모가 된 듯한 동그란 형이에요. 아, 이쁘죠?
아, 멋있죠? 그죠? 네, 여기도 이십일 센티미터, 또 여기는 십팔 센티미터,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밑에는 받침이 있는 듯 요런 롱분이에요. 요거 십육만 원입니다. 십육만 원이면 이게 얼마냐? 이십 퍼센트 하면 십이만 팔천 원. 십이만 팔천 원에 요런 아이를 데려갈 수 있어요. 멋있죠? 여기 있습니다. 요거 진짜 강추드려요. 요거 만들기도 힘들고 만들기도 힘들고 요렇게 해놓은 아이예요. 네, 요 아이 네, 이십 퍼센트 십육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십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십구 번입니다. 아까 아이하고 조금 색깔이 다르죠. 어, 이렇게 모양은 같아요. 거의 모양은 같은데 여기가 조금 다르고 조금 다르고 요렇게 생긴 아이 크게 아주 크게 만들어진 꽃, 꽃잎이에요. 반쪽만, 꽃 반쪽만 보이는 꽃잎입니다. 네, 이 아이도 가격은 십육만 원인데 요거 가격 원래 가격이 굉장히 싸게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이십 퍼센트까지 하면서 드리려면 네, 조금 음, 그렇죠. 네, 여기 밑에 보시고 여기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요거 앞에 거하고 두 개 같이 세트로 가져가셔도 아주 괜찮아요. 세트로 가져가셔도 뭐 돈 이십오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요거 하나에 십육만 원 아주 널찍하죠. 여기 아주 멋지게 한번 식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살짝 또 이렇게 이십삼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낮은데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은 데가 살짝 얼마 나올까요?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예요. 요거 딱 십육만 원, 요것도 이십 퍼센트 하니까 얼마냐? 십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 번이에요. 요거 우리 꽃담에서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럴 때 한번 얼른 낚아채 가시는 것도 득템이에요. 네, 여기는 이렇게 보라색 장미, 이렇게 분홍색, 여기는 이제 여기는 만들어서 붙였어요. 그리고 여기는 다 그려진 겁니다. 막 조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고, 네, 밑에도 이렇게, 아, 멋있죠? 이 아이예요. 여기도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딱 이렇게 밑에 다리 네 개입니다. 튼튼하게 물구멍 되어 있죠. 여기는 유약질이 발라지지 않은 아이예요. 음, 여기 안에 보세요. 요렇게 큼지막합니다. 식재하기 뭐 불편함 없죠. 네, 이렇게 사이즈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에 여기도 여기서 이렇게 보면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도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네, 여기 십구? 아, 이십구죠. 이십구에서 이십구 점 오 정도 됩니다. 이 아이도 세일하면 얼마일까요? 가격 똑같은 가격 십이만 팔천 원. 네, 이십 퍼센트 해드립니다. 요럴 때, 어, 대품들 필요하신 분들은 꽃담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요때 얼른 데려가세요. 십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이번 아이들은 이제 호산도에, 호산도에서 나온 정말 작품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꽃송이를 이렇게 하나하나 접어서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요거는 정말 작품이에요. 가격 십팔만 원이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안에 쑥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clears throat> 또 여기는 네, 연 보라색, 살짝 보라색에 또 이렇게 돼 있어요. 꽃송이 이렇게 세 송이 늘어져 있죠. 요것도 하나하나 다 만들어진 아이, 요거 요렇게 요 아이도 어, 이십일 번 십팔만 원입니다. 요 두 아이는 정말 이렇게 거실에 정말 놓으세요. 너무 예뻐요. 요거는 진짜 드라이 플라워도 좋고 그냥만 갖다 놓아도, 갖다 놓아도 예, 디피 하는데 너무 예쁘게 인테리어 장식에 끝내주죠. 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여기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 목이 자꾸 가, 이렇게 잠겨요. <laughs> 여기 십삼이에요. 네, 십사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 십팔만 원, 십팔만 원인데 호산도에는 삼십 퍼센트 해드릴게요. 삼십 퍼센트. 요건 딱 몇 점 되지도 않습니다. 요거는 삼십 퍼센트 하면 얼마냐? 십팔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하니까 십이만 육천 원입니다. 십이만 육천 원에 요렇게 멋진, 정말 요거 정말 선물해 보세요. 요 가격대에서 요렇게 멋있는 아이 선물 쉽지 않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하나하나 살펴보세요. 정말 꼼꼼하게 보셔도 너무너무 예뻐요. 요런 아이 십이만 육천 원 삼십 퍼센트 세일해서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 이 아이들이 이제 마지막 아이, 오늘 대품 많이 올렸죠? 거의 다 대품들, 대품 안에는 네, 이 아이는 이제 호산도에서 나온 이 아이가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가, 어, 다육이 꽃이랍니다. 다육이 꽃으로 요렇게 많이, 요거 하나 만드는데 이틀 걸린대요. 그리고 요 모습은 뭐죠? 대나무예요. 대나무 쪽으로 그 매디매디 되어 있는 아이죠. 그 대나무에, 어, 다육이 꽃이 피었습니다. 네, 요런 색상 안에 살짝 보이는데 청빛 블루 색깔 나오죠. 네, 밑에도 요렇게 돼 있고, 네, 안에는 요렇게 손이 쑥 들어갑니다. 네, 요 아이가 이제, 어, 대나무는 이십사 번. 네, 여기도, 여기도 그 꽃은 다육이 꽃이에요. 요렇게 꼬아서 정말 이거 정성 무지하게 많이 들어간 아이입니다. 요렇게 만들어 여기 청빛이 돌죠. 아이고, 여기 이렇게 해서 또 청빛 돌고, 여기는 요 다육이.
다육이꽃 색상 참 예뻐, 그죠? 색깔이 참 예쁜데, 아이고, 여기에 여기 저기 밭이라서 먼지가 많이 들어와요. <laughs> 먼지가 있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예요. 너무 멋있죠? 네, 요 아이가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 네, 하나씩 작품분이니까 하나씩 소장 한번 해보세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 십오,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 이십오 점 오, 여기도 십삼, 십삼에 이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 살짝 좀 더 크네요. 여기, 어, 대나무 마디가 있는 아이가 조금 더 큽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 가격은 두 개 똑같아요. 그런데 삼십 퍼센트 세일 드리면 십이만 육천 원. 요런 거 정말 작품분으로, 어, 두었다가도 선물하셔도 요런 건 세상에 없습니다. 어, 내가 소장하면 나 하나밖에 없는 아이예요. 정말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아이, 요거 소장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착한 가격 십이만 육천 원에, 어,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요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 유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여기까지예요. 영상 오늘 앞에 다나 작은 아이들하고 이제 오늘 꽃담 대품들, 대품들 이제 모여있던 아이들 오늘 이십 퍼센트, 또 호사는 삼십 퍼센트 요렇게 한번 선보였습니다. 네, 오늘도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오늘 하루 또 잘 마무리하세요. 이쁜화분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